자, 이번 시간에 하게 될 부분은 또 운동 치료를 한번 해보겠는데, 어, 오늘은 이제 골반이나 허리 쪽에 통증이 있는 분들 중에 운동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허리를 숙이고 허리를 움직일 때 허리 쪽이나 아니면 골반 쪽에 통증이 나오는 분이 있어요. 어, 그럴 때 우리 허리만 많이 보는데, 어, 허리는 그 길이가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 밑에 있는 골반과 같이 움직였을 때, 어, 제대로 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우리 허리 아픈 환자들은 허리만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의외로 골반의 움직임이 많이 떨어지는 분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앞쪽으로 회전된다든지 뒤쪽으로 회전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골, 골반의 움직임을 환자 스스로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허리나 골반 환자 중에 골반의 움직임이 많이 제한이 되어 있거나 둔한 환자라는 전제하에 골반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반의 움직임을 만드는 운동을 배워볼 텐데, 보통 우리 치료사 중에 이렇게 짐볼 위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골반을 움직이는 운동을 가르치는 분이 있는데, 이거 해보시면 골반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짐볼 위에서 움직이면 골반의 움직임을 어, selective하게 할 수가 없고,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정할 수 있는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앉아 가지고 손은 이렇게 침대나 아니면 이렇게 받칠 수 있는 위치에 이렇게 손을 고정하고 골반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상태에서 배를 집어넣으면서 뒤로 이렇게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그럼 이게 후방회전이 되지 않습니까? 먼저 이렇게 집어넣는 어, 이렇게 방향을 치료사가 먼저 교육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배를 내미는 게 아니고 가슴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전상방으로 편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골반을 앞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집어넣을 때는 하복부를 집어넣는 거고, 펼 때는 가슴을 전상방으로 펴는 거예요. 이걸 먼저 치료사가 교육을 해 주셔야 됩니다. 후방회전, 전방회전. 이거 보바스 운동에서 많이 쓰는 그 pelvic control 운동입니다. 그래서 손을 고정하고 골반만 움직인다 생각하고 그대로 집어넣으세요. 그렇죠.
하복부를. 그리고 전방으로 할 때는 가슴을 펴주는 거예요. 배를 내미는 게 아니고 가슴을 펴면 아랫배에 살짝 힘이 들어가요. 다시 집어넣을 때는 하복부를 쑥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김밥 말듯이 마는 거예요. 그리고 펼 때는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골반만 선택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할 때는 환자가 크게 아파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천천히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렇게 후방회전이나 전방회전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골반의 기능이 떨어지면 허리를 움직일 때 요추 골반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이걸 셀프로 이렇게 가르쳐 주면 훨씬 더 나중에 허리를 움직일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집어넣을 때는 하복부를 집어넣으면서 골반을 넘어가게 만들고, 펼 때는 가슴을 편다는 생각으로 펴야 골반이 제대로 되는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환자분한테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숙이고 또 뒤로 제끼고 이런 걸 한번 다시 테스트 해 보는 겁니다. 이상입니다.